안 좋게 노화시키거나 망가뜨리는 성분이 활성산소거든요. 그 활성산소를 요 수소가 조금 제거할 수 있다고 봐요. 항노화 작용이 있다. 항산화 작용이 있다. 근데 수소수는 당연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수돗물부터 말씀을 드리면 너무 익숙한 거죠. 수돗물. 깨끗하고요. 배관이나 수조 상태가 아주 좋지 않다면 아무래도 수돗물이 조금 깨림직한 부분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제 수돗물을 정수기에 연결을 해서 보통 저희가 정수를 해서 먹죠. 그래서 정수는 안에 필터기가 있어서 이제 걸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 맛이 좀 더 깨끗해지고 순해져요. 깔끔해지거든요. 근데 문제는 정수를 하면서 좋은 것들, 보통 이제 미네랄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미네랄이 걸러진 그냥 깨끗한 물인 거예요. 정수는. 정수는 요리를 하거나 그냥 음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지만 예를 들어 미네랄 보충이 필요하다 그러면 조금 부족할 수 있는 거죠. 생수는 이제 따로 사 먹는 거잖아요. 저희가 플라스틱 통 안에 주로 많이 들어있고, 생수 같은 경우에는 안에 미네랄이 좀 더 들어있다고 말을 해요. 보통 정수나 생수 정도가 환자분들이 흔하게 접하는 물일 것 같아요. 생수의 장점은 이제 휴대가 편리하다는 거예요. 생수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탄산수를 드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끔 이제 그거만 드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드시면 이제 뭔가 속이 좀 시원해지는 그런 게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게 소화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이 있는데 무조건 먹는다고 소화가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청량감은 일단 소화에 도움이 돼요. 위나 장을 가스가 차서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거든요. 활동이 많고 탄산수를 먹고도 가스 배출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문제가 없고요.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전해질 음료, 이온수, 보통 기능성 워터예요. 우리 몸은 땀을 흘리면 그냥 물이 나가는 게 아니라 같이 전해질이 조금씩 나가요. 수분을 빨리 이제 흡수를 하려면 전해질이 들어있는 물들이 흡수가 좀 더 빠르다고 하거든요. 보통은 외부 활동이 많은 경우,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하시고 요즘처럼 날이 덥고 이제 땀이 많이 나는 환경에서는 기능성 워터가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수소수는 뭐가 좋으냐면 얘기가 좀 깊어지는데, 산소는 산소인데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안 좋게 노화시키거나 망가뜨리는 성분이 활성산소거든요. 그 활성산소를 요 수소가 조금 제거할 수 있다고 봐요. 활성산소의 어떤 그 작용을 조금 커버해 주니까, 막아주니까 항노화 작용이 있다. 항산화 작용이 있다. 근데 수소수는 당연히 더 가격이 비싸지죠. 보관도 어려워요. 대부분 밀폐 용기가 아니면 수소수는 수소가 빠져나가요. 그래서 뚜껑을 꼭 닫아놓고 밀폐시킨 상태로 보관을 하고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지금도 제가 논문을 여러 가지 찾아보고 왔는데 수소수가 효과가 있을 것 같기는 하다. 하지만 그게 과학적으로 입증될 수준은 아니다라는 게 지금의 결론인 것 같아요. 산소수도 똑같아요. 산소를 안에 집어넣은 물이라서 마시면 안에 산소가 많이 풍부해지니까 그만큼 혈액순환이 됐을 때 산소 공급을 많이 해준다는 건데 어느 정도 흡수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너무 비싸고 고가의 만약에 제품이라면, 상품이라면 굳이 그거를 쓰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편하신 제품을 쓰면 될 것, 상품을 사시면 될 것 같고요. 플라스틱 통 안에 담기기 때문에 이게 유통기한이 있더라고요. 가능하면 사셔서 빨리 드시고 또 새로 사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비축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뭔가 저희가 마시는 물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요거는 찾아보시면 저보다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컨텐츠가 많이 있을 거니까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날이 더워요. 그러니까 물 꼭 드셔야 됩니다. 챙겨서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